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2부 방송. 자, 우리 모델 상임 가수님의 처음처럼, 자, 음반 홍보해드리겠습니다. 자, 모델 상임 가수님의 처음처럼, 자, 음반 홍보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2부 방송, 모델 상임 가수님의 처음처럼, 자, 음반 홍보합니다. 자, 모델 상임 가수님의 처음처럼 노래 음반 홍보합니다. 제2부 방송. 자, 반갑습니다. 자, 이성기님, 예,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자, 이성기님 반갑습니다. 자, 우리 이수만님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이수만님 고맙습니다. 자, 우리 모델 가수이신, 모델 상임 가수이신 처음처럼 노래 음반 홍보하겠습니다. 자, 우리 상임 가수님의 처음처럼, 자, 음반 홍보하겠습니다. 자, 우리 시청하고 계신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기는 서울 동대문구 답십현대시장에서 제2부 방송 모델 상임 가수님의 처음처럼 노래, 자, 음반 홍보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좋아요 눌러주신 분 고맙습니다. 자, 모델 상임 가수이신 상임 가수님의 처음처럼, 자, 음반 홍보하겠습니다. 자, 우리 신영아님 어서 오십시오. 자, 우리 신영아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자, 우리 모델 상임 가수님의 처음처럼 노래 음반 홍보해드리겠습니다. 자, 생방송 나갑니다. 고맙습니다. 자, 좋아요 눌러주시고 고맙습니다. 여기는 서울 동대문구 답십현대시장에서, 자, 우리 가수분의 음반 홍보 제2부 방송 모델 상임 가수님의 처음처럼, 자, 노래 음반 홍보합니다. 자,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옆에서 지금 시청 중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 음반 홍보를 원하시는 분은 서울 동대문구 답십현대시장을 방문하시거나 김중배와 웃음이 있는 행복한 노래 밴드가 있습니다. 자, 우리 밴드에 오셔가지고, 영상이라든가 유튜브라든가, 많이 올려주십시오. 지금 한 170명이 넘는 가수분들이 와 계시죠? 예. 자, 오십시오. 초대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성기님도 저희 밴드에 계신 분이고요. 지금 많은 분들이 계시죠? 자, 우리 모델 상임 가수님도 김중배와 웃음이 있는 행복한 노래 밴드에 계시는 가수님이시죠? 고맙습니다. 처음처럼 노래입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모델 상임 가수님의 처음처럼 노래. 자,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기는 서울 동대문구 답십현대시장에서 김중배와 웃음이 있는 행복한 노래. 자, 우리 가수분들의 음반 홍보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박정사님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자, 예, 고맙습니다. 자, 우리 정수님 화이팅입니다. 자, 어제 아침에 노래 잘하셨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다음에 또 한번 도전하십시오. 예.
자, 우리 모델 상임 가수님의 처음처럼 노래, 자, 음반 홍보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여기는 서울 동대문구 답십현대시장 2번 출구. 자, 우리 정주성 가수님께서 요 신가의 닭발 다녀가셨죠? 신가의 닭발에서 닭발, 저하고 딱 한잔하고 가셨죠? 막걸리에다가. 바로 앞에서 합니다. 자, 우리 모델 상임 가수님의 처음처럼 노래, 자, 음반 홍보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기는 서울 동대문구 답십현대시장에서 김중배와 웃음 있는 행복한 노래. 자, 우리 가수분들 음반 홍보 제2부 방송 가수 모델 상임 가수님의 처음처럼 노래 음반 홍보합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나도 가수인데 음반 홍보하고 싶다. 자, 지금이라도 오십시오. 아니면 <laughs> 김중배와 웃음 있는 행복한 노래 밴드에 오시면은, 자, 영상이라든가 유튜브라든가 좋은 글이라든가 사진이라든가, 자, 올릴 수 있습니다. 자, 180명 되는 가수분들이 와 계시죠. 자, 우리 빨리 오십시오. 자, 많은 가수분들이 와 계십니다. 지금요. 180명 기라성 같은 가수분들이 다 와 계십니다. 자, 김중배와 웃음이 있는 행복한 노래 밴드에 초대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꼭 찍어 놓으십시오. 자, 제2방송 모델 상임 가수님의 처음처럼, 자, 음반 홍보합니다. 고맙습니다.
울지 않으려 해도 눈물이 나네요.
자, 우리 처음처럼 그 마음 그대로 해나가면 됩니다. 자, 우리 처음처럼 노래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자, 오늘 방송 10부 방송까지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몸이 많이 안 좋거든요. 아, 몸이 많이 안 좋은데 요새 술, 담배 다 끊었습니다. 한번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목정과 부르겠습니다. 자, 우리 가수님들 힘내십시오. 자, 모델 상임 가수님의 처음처럼 노래 음반 홍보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내 품으로 다시 들어와.
네, 고맙습니다. 처음처럼 노래는 모델 상임 가수 노래고요. 또 우리 민영화 야수님께서 또 노래가 나왔죠. 민영화 야수님도 노래가 처음처럼이라는 노래가 나왔습니다. 예, 처음처럼 노래가 민영화 야수님도 노래가 처음처럼이라는 노래가 나왔네요. 신곡이. 조우님도 있지만 처음처럼 민영화 야수님. 민영화 야수님께서도 답십현대시장을 방문하셨습니다. 또 오신대요. 고맙습니다. 자, 이상으로 2부 방송 모델 상임 가수님의 처음처럼 음반 홍보 방송을 마치고 잠시 후에 제3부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 강윤성님 여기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거는 서울 동대문구 답십현대시장에서 우리 가수분들의 음반 홍보 모델 상임 가수이신 상임 가수님의 처음처럼 노래 음반 홍보합니다.
모델 상임 가수입니다. 모델. 예.
울고만 싶네요.
자, 어서 오십시오. 자, 모델 상임 가수님의 처음처럼 음반 홍보하겠습니다. 제2부 방송. 자, 잠시 후에 제3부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김천명님. 자, 우리 비전TV 국장님 어서 오십시오. 자, 우리 정주성 가수님, 강윤성님. 자, 시청하고 계신 분께 김중배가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 외 분들도. 예, 고맙습니다. 자, 모델 상임 가수의 처음처럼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잠시 후에는 3부 방송. 자, 3부 방송 해드리겠습니다. 직접 게스트가 와야 되는데, 아, 참, 진짜. 자, 게스트! 게스트! 김철명 국장님 빨리 오세요. 자, 여기서 게스트. 네, 고맙습니다. 자, 이상으로 2부 방송 가수 모델 상임 가수님의 처음처럼 자, 음반 홍보 방송을 여기서 마치고 잠시 후에 3부 방송 해드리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이제 바람이 부네요. 자, 바람이 살살 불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자, 모델 상임 가수님의 처음처럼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